자, 오늘은 우리가 서울까지 온 김에 이제 진짜로 미스틱다운 일을 할 거야.
뭐지?
뭔지 알겠나?
미스틱스러운 건
그건 바로 그렇다, 체육관 점령이다.
체육관을 없애는 건가?
여기 봐라, 보이나? 이곳은 안타깝게도 발러가 점령을 해놨다. 저기 자랑스러운 미스틱이 있구만.
미스틱이 하나 있군.
아, 우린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리 미스틱의 힘을 조금이라도 더해주고자 이곳을 우리의 미스틱 기지로 삼겠다. 근데 누가 공격을 하고 있구만. <laughs> 자, 오케이.
형, 그때를 기회를 삼아야지.
그렇지. 우리 가서 누가 공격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서 빨리 가세하자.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아, 이쪽이야?
이쪽입니다.
아, 그래? 오케이. 우리는 가서 저 체육관을 먹는 거를 목표로 하겠다. 근데 잠깐만.
어?
홍수몬이 있다 근처에. 이거 어디인지 한번 볼까?
홍수몬도 나쁘지 않아.
아, 잠깐만, 자꾸 갈까? 어떡할까?
아니야, 너무 멀어.
아, 그래, 그치? 멀지?
형, 홍수몬은 언젠간 나와.
아이,
알 까면 나와.
그치? <laughs> 아, 그래, 가는 길에 마그마그나 먹자.
그럼.
얍!
그래. 형, 이 미스틱다운 일을 해야지.
그래.
홍수몬이 지금, 어?
그래, 포켓몬에 정신 팔려서 하는데 오늘은 미스틱 다운 일을 할 거야. 미스틱 크로스!
크로스!
뭐야, 마그마그 주제 왜 안 잡혀? 야, 이게, 야, 마그마그 주제, 어딜?
마그마그도 강력하단다.
쓱.
잡혀라. 어리석은 마그마그.
딴, 딴, 딴! 오케이, 잡았다. 세 번 딱 꿈틀 하는 순간 잡은 거랑 마찬가지.
딴딴따.
아, 야, 바다 쪽으로 가자. 어? 또 왕콘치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아까 그 오리도 형 막 보고 막.
그니까. 홍수몬 도망갔어. 아.
아, 그래? 있었어.
일단 형 키고, 내가 목표를 지정해놨잖아. 그 목표가 리젠 시간이 사라지면은 도망갔다고 떠.
도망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응. 가자. 요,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야, 바다 쪽으로 와야 된다 그랬지.
뭐, 아, 문어 났어?
대포 문어. <laughs>
아니, 문어, 그. 아니, 근데 여러분들, 물고기가 지나면 어떻게 문어가 되죠?
오케이. 총어가 지나면 대포 문어가 돼?
아까 보니까 문어 모양이더라고.
에이, 잘못 본 거겠지.
아니야, 청어 지나가 문어 맞는 것 같은데?
에이.
형이 나중에 혹시 편집할 때 봐봐.
오케이, 한번 확인해볼게.
맞는지 아닌지.
아, 근데 확실한 건 이 석촌호수가 진짜로 다양하게 나오네.
그러니까.
겹치는 포켓몬이 안 나와. 계속 새로운 거 나와. 왕콘치에 대포문어에, 어?
별의별 애들이 다 나옵니다잉.
그니까. 롱스톤이 안 나오는 건 좀 아쉬운데.
<laughs> 고라파덕 잉어킹 나왔는데 나?
아, 그래? 한번 봐야지.
<laughs>
어, 진짜다. 잉어킹 잡아야지, 잉어킹. 야, 뭔가 <laughs> 체육관 정복하러 가는 길이 석촌호수 2탄인데?
이거 행복한데?
행복한데?
형, 아니야, 아까 1탄은 그거지.
아, 쓱.
빅민의 추억 여행기.
100mm죠.
빅민의 발자취.
<laughs> 야, 딱 저런 거 아니냐? 저 뽀글뽀글 하는 거.
저기 딱 갑자기 여러분들 닌텐도에서 보시면 오메가루비 그런 데 있죠. 물에 가면 저 뽀글뽀글한 데 가면 포켓몬이 숨어 있거든요.
맞아. 닌텐도 같은 데 보면은 저런 데 가면은 포켓몬이 잡혀.
보통 뭐
나 그냥 얘기하다가 나 잉어킹 따위에 울트라볼 써버렸어. 이거 하이퍼볼인가? 헷갈려.
갸라도스 쓸 거야?
갸라도스도 언젠가 만들어야지.
좋긴 하지, 갸라도스.
쓱, 고라파덕 무시하고 나 저거 안 키울 거니까. 슥.
핫딱.
근처에 꼬마돌, 오, 야, 근처에 골덕도 있어. 얘 어디니?
골덕?
너 어디니?
마자용도 있다 여기.
아, 근데 좀 멀다.
보르덕.
에잉.
아이.
골덕 괜찮은데. 아, 일단 우리의 목표가 다가왔다. 야, 누가 정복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직이네. 오, 아니다, 아니다. 하나 없앴어, 하나. 누가 하나 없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뭐야, 고라파덕 또 나왔어. 야, 나한테 관심 없다고. <laughs> 관심.
야, 저기 오리가 있잖아. 저 오리가 울고 있잖아. <laughs> 여러분들 고라파덕 아마 오리 그거일걸요?
야, 이 게임 너무 최신 아니냐? <laughs> 너무 최첨단 아니냐? 여기 저기 오리 있다고 고라파덕 나오는 거야?
3D야 3D. 어 그럼 울었잖아. 야, 고라파덕 잡으라고. <laughs>
야, 완전 최첨단 게임이구만.
야, 아주 좋은 게임이야. 동심을 딱 생각할 수도 있고 나오네 바로.
<laughs> 오케이, 체육관 거의 다 왔다. 어휴, 어휴.
좋아. 깜지곰 나왔다.
야, 안되겠다. 저 일단 오리들 보면서 고라파덕 한번 잡아주자.
형, 나 잡았어. 형 깜지곰 있다니까?
아, 그래? 그러네? 옆에 깜찍음 있네, 저기 옆에. 니 한번 잡아봐.
잡았어. 바로 잡았어.
바로 잡혀?
어.
오리들아 어딨니? 나
오리짱.
오리짱 너네 없으면 안 잡는다.
오리 저 구석에 갔는데 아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게 아주 있다.
오리짱 보면서 봐야지. 아, 이거를 AR 켜주고. 오리짱 어딨어? 저기 있네. 오리짱은 저기 있는데 파덕은 여기 있어. 야, 잡혀라. 슥. 오리짱, 오리짱 너의 친구를 잡았어.
형, 여기 깜지곰 좀 봐봐.
아, 그래?
야, 깜지곰 또 났어.
맞아. 깜지곰 둥지로 바뀌었다는 소리 들은 것 같아.
여긴가 본데?
가보자.
방금 두 마리 잡았다.
아니야, 근데 우리는 지금 깜지곰 잡을 때가 아니야.
근데 방금 형 잡은 게 나 좀 A급 정도 되는 것 같아. 시선을 끄는 뭔가가 있대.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 체육관. 이 체육관 저 왜 이래?
여기 뭐 말 나와 포켓몬.
그니까 여기 핫한 place인데? 아, 맞아. 나 근데 내 주력 포켓몬을 일단 업그레이드 좀 해야 돼. 가자. 진이야.
지니?
진이 업그레이드 강화.
불지니?
쓱 몇 가지 올라가려나? 한 1800은 돼줘야 되는데. 강화.
1800 될걸? 내가 1800 정도 되니까 나시네.
나이스. 아, 그래? 강화.
이럴 때 이래서 CP가 중요합니다. 레벨 높으면 CP도 높일 수 있어.
오, 진이 1800 되겠는데? 쓱, 오케이, 강화. 오, 나이스. 야, 1900도 노릴만한데?
한번 해봐. 될 수도 있겠다.
쓱, 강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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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강화. 이 부스터가 은근히 공격이 좋은 캐릭터라 공격이 좀 쓸만해. 그래서 얘 한 번 더 되나? 한 번 더 되면 진짜 쓸만한데? 아이.
역시
오케이. 하지만 일단 얘로 한번 내가 먼저 쓸어볼게. 간다. 핫삼인가? 핫삼이 벌레지?
강철벌레일걸?
오케이. 그래도 그러면 할만해. 야, 가자.
불에 약하네.
고! 쓱. 간다, 가자. 왜 안 나오니?
눌러야 돼 계속.
야, 얘 계속 눌러야 돼? 이렇게 누르면 돼?
<laughs> 안 해봤니?
나 포켓몬, 나 체육관 배틀 잘 안 해봤어. 야, 효과 굉장하고. 오, 오.
계속 누르다가 저기 게이지 차면 꾹 누르면 그거에 그거 나오잖아.
아, 게이지 꽉 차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엄청 세다. 아, 쓱, 스킬.
불때문자.
불대문자. 오, 나이스, 나이스. 우와.
와, 이게 어?
<gasps> 이펙트 봐.
여기?
응? 뭐니? 응?
화면 어디?
왜 이래? 야.
형 근데 죽었네?
아, 꺼졌어.
형 잡았어 근데.
아, 잡긴 잡았어? 오케이, 다음 거 니가 쓸어.
어.
갸라도스 니가 쓸어.
갸라도스네?
좋아. 비코니가 졌군. 그럼 내가
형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오, 뭐야? 갸라도스 다시 살아있어. 어? 야,
뭐야? 왜 다시 살아났니?
어떻게 된 거야?
형 다시 없애면 돼.
갸라도스는 아, 나 주피선도가 약한데. 그럼 여기에 불진이 넣고, 여기에 대포문호, 여기에 망나뇽. 오케이, 이렇게 한다. 간다. 쓱. 주피선도 먼저 나오겠지? 나와라.
제일 앞에 놔두면 주피성.
아, 제발 이번엔 튕기지 마. 야, 근데 CP차가 너무 큰데 이거? <laughs> 어? 뭐야, 에러 났어.
다시.
아? 이러면 불진이 가면 앞인데? 너 이러면 나 역상성인데? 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지겠어. 에이. 아, 나 자꾸 에러나? 왜 이래?
뭔지 당겨 형.
응? 그러게, 왜 이러지? 다시 간다. 슥. 슥. 요.
싸우고 있어?
오케이, 간다. 아. 역상성. 제발.
야, 효과 하나도 없어.
힘을 내. 뭐야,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수기. 불대문자.
야, 나 망했는데? 어떡하지?
포켓몬은 안 된다.
아, 안 돼. 대포문호 너라도 어떻게 좀 해봐라, 야.
형 협공할 수 있나 본데? 나도 공격할 수 있다.
아, 그래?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오케이.
슥.
일단 이 체력 다 깎으면 아마 없어질 테니까
대포문어 공격! 이렇게 갸라도스는 잡았다. 아, 맞아. 이거 협공하는 거 있는데 할 수 있나? 빨리 들어와봐.
때리고 있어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 그러네. 저 뒤에, 뒤에 니 부상자 있다. 니 부상자 있다, 뒤에.
<laughs> 아니야, 아니야, 형.
<laughs> 안녕.
나 근데 피 채웠는데 애들 왜 이렇게 피가 없지 내 거?
오케이, 미스틱 나이스. 아, 케미들이 저. 야, 뭐야, 한 방에 체력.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스킬 발동. 슥. 스킬 발동.
그래도 피 많이 단다, 많이 단다.
오, 나이스. 뒤에 주피선도 나이스. 잘한다. 주피선도 잘한다. 나 근데 난 메인 포켓몬 죽었어. 니가 다 해야 돼.
나 없어. <laughs> 이게 메인 이제 끝나가는데?
가라, 왕컨치. 슥. 와, 한 방에 뭐야, 이거.
와, 한 방이야. 왜 이렇게 세?
오, 야, 얼음 기술 있는 왕컨치다.
어, 그래?
응.
오, 나쁘지 않은데?
근데 얘 드래곤이 아니야. 야, 아, 제발, 제발. 내가 체력이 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네가 뒤에서 때리지. 오, 아쿠스타다, 아쿠스타. 아쿠스타 힘을 내. 안 돼! 한 방에.
아, 한 방 나왔어. <laughs> 아니, 키클이 너무 약해.
아, 제발.
<laughs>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잠깐만 더.
예! 오, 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피 얼마 안 남았는데, 쟤?
야, 됐다. 얼마 안 남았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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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았어. 아, 제발, 힘을 내, 힘을 내, 제발.
잡았다.
나이스. 야, 야, 오케이, 이겼어. 야, 협공을 이겼어. 그렇지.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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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먹어야 돼, 미스틱이.
야, 협곡이 되는구나.
슥, 헛, 더하기, 헛. 아, 니가 좋은 거 넣어.
형, 살려야지. 좋은 거 살려야지, 좋은 거.
나, 일단, 푹 있는다, 일단. 아, 슥, 아.
아이, 좋은 거 넣어야죠, 아저씨.
야, 니가 좋은 거 넣어. 나 빨리, 빨리 치료하게.
발러를 여러분들 없앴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최악의 라이벌 발러를 해치웠습니다. 아, 오늘은 좀 뿌듯하게 마무리할 수 있겠구만. 일로와. 크로스. 미스틱! 미스틱! 크로스!